방귀 관리 유형으로 나왔잖아요. 71점이 나왔고 평균 점수가 59점이 평균이라고 하네요. 뾰롱이 여러분 안녕하세요, 요롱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요, 장내 미생물 검사 결과가 나와가지고 그거 결과 보려고 합니다. 제 장이 어떤지 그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검사하는 과정을 찍을까 했는데 제 영상을 보실 때 식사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가지고 그거는 생략을 했고요. 그 대신에 포장하고 보내는 건 똑같아요. 똑같은데 검사 키트 모양이 다릅니다. 제가 화면에 띄워 놓을 테니까요. 이러한 모양 이고요. 이거 가격이 궁금하실 분들이 있어가지고 가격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격 보신 것 같으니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가장 먼저 그 종합 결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형은 방귀 관리 유형으로 나왔고요. 제가 좀 가스가 좀 많은가 봐요. 이 그래프 보시면 파란색 부분은 저를 가리키는 거고요. 빨간색 부분은 평균 한국인의 그래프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평상시에도 좀 가스가 좀 많이 차있는 느낌도 있고 약간 불편한 감도 있었는데 확실히 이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맞춤 솔루션도 있네요. 여기 보니까 그 식습관 개선도 있고 원인식품 제한을 해야 된대요. 이건 이런 거를 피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운동도 추천을 해주네요. 추천으로 요가가 나왔습니다. 자, 다음 장 한번 넘겨보겠습니다. 웰니스 유형은 피로 관리 유형으로 나왔고요. 그래프 보니까 확연히 그 다른 모습들을 좀 볼 수 있는데, 제가 평상시에도 좀 피곤함을 좀 느끼긴 하는데 그 장 때문에 그렇구나는 것을 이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맞춤 솔루션에는 수면이 나와 있네요. 수면이 나와 있고, 제가 좀 늦게 자고 밤에 그 스마트폰을 좀 많이 보긴 하거든요. 그 좀 늦게 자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 빨리 끝내고 잘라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카페인 조절이 있네요. 제가 커피는 마시지는 않고 있는데 카페인을 조심을 해야 되나 봐요. 그리고 유산소 운동 솔루션을 그렇게 세 가지를 추천을 해줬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서요. 다양성 점수가 있네요. 저는 다행히도 46점인 것 같아요. 평균하고 살짝 벗어나긴 했는데 이게 높을수록 좋은 거래요. 평균에서 살짝 못 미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유익균하고 유해균 점수, 유익균은 45점이나 평균 점수가 65점인 것 같아요. 유해균은 55점이 나왔고요. 평균 점수는 61점이 평균 점수입니다. 자, 이것도 가볍게 넘어가겠습니다. 상세 결과 그 장 건강으로 넘어왔고요. 그 장 건강 유형들 보니까 변비가 있고 방귀, 복부 팽만, 그리고 설사가 있네요. 넘겨보니까요, 그 변비가 안심 점수가 나왔고요. 평균 점수가 54점이 평균 점수인 것 같아요. 자세한 내용은 보지는 않고 점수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나오다시피 그 방구 관리 유형으로 나왔잖아요. 71점이 나왔고 평균 점수가 59점이 평균이라고 하네요. 이거는 제가 좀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다음으로 넘어가서 복부팽만 71점이 나왔고 평균 점수가 54점이 평균이라고 하네요. 다행히도 안심이 나왔습니다. 이 단어는 처음 들어봤는데요. 신경성 복부팽만 불편한 감 61점이고요. 평균이 57점이네요. 그래서 그런가 제가 항상 배가 좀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랬나 싶네요. 자, 다음 장 넘어가죠. 설사 부분은 54점이 나왔고요. 45점이 평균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그런가 제가 조금이라도 스트레스를 받거나 음식을 차게 먹거나 뭐 잘못 먹었을 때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었는데 이러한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상세 결과 웰니스이고요. 장내 미생물 검사하면서 몇 가지 항목들이 장하고 관련이 있다는 게 너무 놀랍습니다. 행복 지수 보니까 21점이 나왔고요. 평균 점수는 44점이 평균 점수인 것 같아요. 대충 빨간 글씨만 읽어봤을 때 수면 장애나 운동 부족, 가공식품들을 먹음으로써 불안함과 스트레스 해소를 못해가지고 하는 부분들이 행복 지수를 좀 낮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이번에는 피로지수입니다. 피로지수는 20점이 나왔고요. 주의가 나왔네요. 주의가 나오면서 평균은 50점입니다. 제가 평상시에도 좀 피곤함을 좀 많이 느끼거든요. 많이 느끼는데 제가 물론 그거 알고 있어요. 알고는 있는데 운동도 필요하고 운동 부족한 게 있다는 거는 알고는 있지만은 제가 발목이 되게 불편하거든요. 삐고 나서 그 삔 자리가 계속 삐고 삐고 하다 보니까 걸을 때마다 약간 불안한 감이 있는데 오래 걷지를 못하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는 운동하는 걸 좀 좋아했는데 그 운동하는 것도 되게 싫어지고 운동을 안 하는 바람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좀 잘 보기 위해서 그 용지를 뽑아놨는데 적게 뽑았나 봐요. 다시 진행을 해볼게요. 면역 지수는 66점이 나왔고요. 다행히도 평균을 좀 넘었습니다. 평균 점수는 37점이 평균 라고 적어져 있네요. 다음으로 넘어가죠. 비만 지수는요, 지수는 27점이 나왔고요. 평균 점수는 54점이 평균이네요. 그 음식을 먹을 때 잘 씹고 먹어야 되는데 제가 빠르게 먹는 습관이 있다 보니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수면 지수는 35점이 나왔고요. 주의가 나왔네요. 평균은 57점이. 이것은 그 잠이 좀 부족하고 했을 때 이런 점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. 검사에 되게 놀라운 점은 그 노화지수를 알 수 있네요. 노화지수를 알 수 있는데 제 점수는 57점이 나와 평균 점수가 46점이 평균이네요. 제가 평상시에도 음주나 술, 담배를 하지를 않거든요. 그래가지고 평균 이상은 아니지만은 되게 좋게 나왔던 것 같아요. 이제 그 제 결과는 다 본 것 같아요. 검사 결과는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요. 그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 보면서 여러분들의 장 건강은 어떤지 한번 댓글로 나눠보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